안녕하세요. 베리나이스 조수혁입니다. 오늘 3일절이죠? 태극기 이거 입고 가야지. 그지 베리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들어가. 오늘 날씨가 안 좋네? 날씨 안 좋으니까 홍삼 하나 먹어야지. 9시. 뭐야, 아무도 없어. 이러니까 꼭 비시즌에 운동 나온 것 같네. 몸풀기로 자전거 5분만 타면 힘들더라고.
Very nice. 조수혁입니다.
일본인이 하는 미용실이 있대요.
이게?
아, 그래?
울산에?
어디?
상상동.
비싸? 비싸?
2만 원?
아니요. 진짜 만원. 나 유튜브 하는 거 알아?
유튜버
あ、知ってる知ってる知ってる。
알아? You know? You know? 구독했어?
あれしました。구독そのあれで
チャンネル登録ね、まだしてない、まだしてない。
아직 안 했다는데.
구독해줘. <laughs> 오케이, 됐어 오늘.
구독 장벽이 열렸네.
어. 야.
돌체앤가바나. 돌체앤가바나.
아, 素晴らしい素晴らしい。
야.
오, 영호야.
야, 잘 어울린다.
아, 아니 그런 거 하지 마요, 형.
니 거다. 야, 니 거다, 니 거다.
이게 약간 이렇게 입는 옷이야.
어, 그치. 긴 티 입고.
위에 좀
어.
크롭으로 나왔네.
야, 니 거다.
그렇게 나온 옷이라 그랬어.
아, 이건 예쁘긴 한데, 예쁘긴 한데요.
아, 그래?
네.
그럼 당근에 올릴 필요도 없지.
어, 야, 그게 이쁘긴 잘 어울린다.
영호야, 잘 어울린다.
야, 진짜 잘 어울린다. 봐봐, 화면 봐봐. 잘 어울린다.
아니, 옷이 그래도 좋은 옷이야. Best of the day네.
근데 좀 오래됐어?
돌체앤가바나.
아니, 얼마 안 됐어.
와, 근데 이런 데도 옷이 있구나, 이런 메이커도.
이런 메이커도?
일단 가격 흥정을 해.
그래.
자, 지금.
형, 근데 원래 얼마에 올릴 생각이셨어요?
아, 모르겠어. 잘 생각을 아무것도 안 했어.
한 번 입었어요?
한 번, 한두 번 입었어.
아, 한 번, 아, 진짜? 근데 왜 팔아?
안 입어. 작아, 나한테.
아, 작아.
아, 형한테 좀 작겠네.
몸이 내가 좀 커졌어.
웨이트 바싹했네.
상체 때 하지도 않았는데.
와, 이거
야, 내가 알아봐 줄게, 가격.
좋은 건데.
너한테 잘 맞는다.
레오. 축구화. 어디 거야? 저거만 신더라고. 아, 요즘 찍는 게 없네. 합쳐야겠다. 이게 뭐야?
뭐야? 아이씨, 집에 가야지. 왜 여기 어슬렁어슬렁대? 우리 쓰담.
일하고 있습니다.
어? 누구 찍으려고?
그 순석센터.
우리 분석 코치님?
네.
수고해. 자, 집에 가기 전에 여기 정리하러 왔는데 이거 좀 널고. 이게 또 나왔죠, 우리 구단에서. 프로틴 이거랑 녹색물 준거. 이거 진짜 가야겠다. 덥다. 아, 바람 많이 부네. 아니 몇 시인데?
열정 있네.
아, 뭐야? 9시 반까지 오래매. 역시 금방 올게. 10시 반 운동이지? 1시간 남았어. 운동 중에 갑자기 생각났어요. 아, 우리 슬기 형, 내 또 좋아하는 형이지. 지금 관동대학교에 있는데 거기 골키퍼 코치 선생님이 없대요. 내가 궁금한 거 물어보라 그랬어. 골키퍼도 잘 뛰어야 할까요? 명진 어떻게 생각해?
잘 못 배우겠지.
그치? 너도 그렇게 생각하지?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잘 뛰는 것보다 경기 때 뭐 뛸 일이 많이 없으니까 그 집중하는 훈련만 좀 키우면 될 것 같아. 90분 안에 공도 많이 안 오거든, 솔직히. 근데 그걸 이제 집중하는 방법? 그거만 좀 터득하면 경기할 때는 그렇게 큰 어려움이 없을 것 같네. 골키퍼도 무조건 잘 뛰어야 된다, 체력 좋아야 된다라는 선생님도 있지만 나는 잘 못 뛰어도 된다고 생각해요. 내가 잘 못 뛰거든. <laughs> 2초. 골키퍼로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넌 뭐라고 생각해? 필드가 봤을 때 골키퍼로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판단요?
판단요?
어.
나도 그 생각했어.
아, 그래?
역시 골키퍼 출신이야.
<laughs> 골키퍼 한 적 없는데?
<laughs> 나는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경기 때 말하는 거 아니야. 판단력이랑 요거.
진짜 중요하지, 중요하지.
커뮤니케이션.
중요하지.
나는 이거 입으로 먹고 살기 때문에 내가 경기할 때도 이걸로 하잖아.
전혀 쉬질 않더라고. 전반 끝나면 사과 한 번씩 하잖아.
미안, 말 너무 많이 해서.
종아, 형이 말이 너무 많았지? <laughs> 어.
항상 그러지. 듣는 사람이 짜증날 수도 있거든, 너무 많으면 뒤에서. 근데 내가 편하려면 말을 많이 해줘야 돼요. 슈팅을 안 오게 해라, 최대한. 공이 여기 있어도 일로 넘어와서 슈팅은 일로 때리니까, 여기서 때리니까 결국에는 여기 막 비어있어. 그러면 막 여기한테 말하고 여기한테 말하고. 어제도 운동할 때 명진이한테 혼났어요.
말 많이 했다고?
그것도 연습이야. 말 안 했던 사람들은 이게 잘 못하더라고.
말 맞아, 말도 해버릇 해야 돼.
해버릇 해야 돼. 근데 예전에 후배 골키퍼가 있었는데 연습 게임 뛰는데 말을 안 하는 거야. 그래서 전반 끝나고 <laughs> 내가 가서 왜 말을 안 하냐고 말하라고 하니까 무슨 말을 해야 되니?
뭐라 했어? 음.
어떻게 해야 되니? 그러니까 그거를 몰라. 나는 종훈이가 딱 쓰잖아요. 공이 여기 있어. 근데 공격이 여기서 자르려 그래. 근데 아직 자르려 하지도 않아. 그냥 저기 있어. 종훈아 뒤에서 자른다 그래.
그러면 그냥 이렇게 보거든. 근데 또 자르는 순간에 말하면 안 돼요. 자르기 전에, 동작하기 전에 말해야 돼. 무조건 뒤에 있으면 말해야 돼. 그러면 그 수비 선수들이 의식을 해갖고 대비를 할 수 있어요. 이게 참 중요한 것 같아. 말. 그리고 능력, 신체적인 능력적으로는 순발력 이런 거는 나는 별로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
그럼 뭐가 중요해?
어차피 프로 오면은 세이브 능력 다 비슷하거든. 근데 프로에 오면은 다 비슷해서 신체적인 능력은 국가대표급 빼고는 다 고만고만해서 판단력이 제일 그거다, 크다. 아, 영진아, 이거 하나 물어보자.
그래.
부상 입었으면 경기 당연히 못 나가잖아. 그랬을 때 마음가짐을 어떻게 먹어?
마음가짐?
그게 또 사람마다 다르거든.
넌 어떻게 먹는데?
내가 다쳤을 때 나는 그냥 축구 생각 안 해. 나는 축구 생각 안 하고 이 부상 뭐 재활 같은 거 할 때도 막 죽어라 안 해. 어차피 시간이 흐르면은 낫긴 나는 거니까.
나는
그러면서 이제 운동을 하는데 막 죽어라 열심히 막 그렇게 하진 않았어.
난 반대인데. 난 죽어라 해야 되는데.
아, 그래? 그러면은 이제 이게 스트레스 같은 거.
많이 받아.
아, 그래?
그래도 죽어라, 난 죽어라 해 항상.
다쳐 있을 때는?
그래야 우린 또 필드잖아. 복귀했을 때 조금이라도 더 좋은 상태로 해야 되니까.
따라갈 수 있으니까.
그럼 죽어라 하지 뭐.
역시. 그래서 그렇게 훌륭한 선수가 됐구나. 나도 죽으라 할걸. 그럼 더 훌륭한 선수 됐을 텐데.
충분히 훌륭하다.
그치?
그렇지. 38까지 계약되는 사람 너밖에 없어.
<laughs> 뭐 또.
내가 어제 승민이랑 얘기했거든. 35살이에요. 3년, 35살에 3년 재계약한 선수는 유럽에도 없다고.
그치.
거기 우리가 빅토에서 제일 나라에서 제일 좋은 클럽이잖아.
그럼.
우승 클럽에서 35살에 3년 재계약하는 사람 베리나이스밖에 없지.
아, 그것도 그렇지.
최고지.
그럼요.
근데 호날두도 쫓겨났는데.
운동 끝났으니까 좀 노는 거 찍을까? 살리기 하자, 살리기.
제시어는 스포츠 메이커.
스포츠 메이커?
네.
아디다스 이런 거?
네.
스포츠 메이커.
오케이. 나이키.
아디다스.
푸마.
아식스. 프리커버리.
스윙거.
뭐?
스윙거.
올스포츠. 세 번.
아, 제 생각이 안 나지?
물을 먹고 세 번 터치 안 해.
과일 이름.
과일?
과일. 딸기.
복숭아.
바나나.
킹강.
킹. 귤. 메론.
콜라모. 파인애플.
천혜향.
거봉과.
아,
아유, 물을 안 준다.
아밤밥. 슈퍼투스.
스크류바.
누가 봐.
상상바. 보석바.
내가 할라 했는데.
초스바.
월드콘.
브라보콘.
누군데?
브라보콘.
비비비비.
거부갈.
두 개 더. Excellent.
아, 뭐야?
그 있어? Excellent 있어? Excellent 몰라?
요맘 때.
한국 영어? 감기.
방해.
동고동고동스.
그거 이거 히드 아!
이거.
골대 맞추기.
오케이. 골대 맞고 나온 거 논스톱으로 넣기.
아, 공중으로 바운드 안 되고?
아, 바운드 안 되고.
오케이, 오케이. 골대가 되게 얇아.
일단 차고 무조건 뛰어야 돼.
해.
나부터 차례.
자신감 보소. 오케이. 어디가?
우와! 아! 어! 뭐해? 뭐해?
아이고.
약간 살짝 통 튀게. 안 돼, 안 돼.
이게 뭐야, 안 돼. 어? 어? 와. 어, 뭐야, 쟤? 아니, 아, 제가 좋아. 왼발잡이가 확실히 감각이 있어.
기가 막히지.
잘했다.
이게 되거든. 어디가?
가면서.
가면서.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이거 됐잖아.
오케이. 바이, 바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떻게, 너 어떻게 하는 거야?
나 마지막.
뭐가?
차는 거 나 마지막.
내가
첫 번째로 막아야지.
가운데 있어, 없어?
가운데도 있죠. 가운데 상관없죠. 어, 왼쪽인데. 아니, 고개 돌리면 안 돼, 이거.
아, 거기 나 안 들렸지? 야, 소리 들려.
들려?
어, 웃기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세게 차면 안 되는 거지?
네, 무조건 일단 살짝. 삑!
아우! 와! 맞아? 우와! 우와! 이게 뭐야? 삐. 와, 이게 뭐야? 와. 와. 와! 우와! 골! 오케이.